오늘은요, 원래 조선왕조 오백 년의 역사를 알아보는 유튜브 방송 경복궁 기행에 나섰는데요. 생전 처음 경복궁에 와본 우리들이 너무 오바해서 제작을 도와주시는 피디 선생님도 방송 불가로 결정 내렸습니다. 그런데 촬영분을 버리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있는 그대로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는 곳이니 애초부터 진지한 방송은 기대하지 마시고요. 가벼운 마음으로 실컷 웃겨드릴게요.
경복궁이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복궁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기행에 참여해줄 분들이 있는데요. 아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너무너무 유명해진 분들입니다. 한번 자기 소개도 한 번씩 해주시라요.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네, 남남북녀 김은아티비 김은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한복 입은 모습이 너무너무 이뻐.
오, 야, 여기 저기 한번 걸어보면 좋겠다.
어. 이거 시간이 엄청 걸릴 건데 이 안에 다 들여다보려면?
정말요?
나, 나는 중전마마.
중전마마?
나는 공주.
공주! <laughs> 나는 대비마마.
야, 누나야, 이런 데서 이렇게 보면은
어, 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감시하고 보고 이러면서 이 막 이러잖아.
아유, 너네랑 같이 오니까 재밌네.
내 인연, 내가 준 임무를 수행하지 않았느냐?
어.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야, 나 오면자랑 운정이 딱 이렇게 할 줄 알았어.
내가 이 나라의 중전이니라.
언니 배를 홀로 네 번 해고 들어야 돼.
이렇게?
중전대로.
어, 나 너무, 야, 너무 좋지 않아? 와, 아, 임금 전하를 만나고 싶다.
어.
아, 근데 여기
해태라고, 해태라는 짐승인데, 어, 어, 아, 짐승이라기보다도 뭔가 이제 악기를 물리치는 그런 형상을 한 그런 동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해태가 뭐예요? 짐승? 어.
근데 똑같이 한번 해볼까?
이 공주면 다냐?
어, 어머나 공주 역할 한번 해보라.
차이가 안 나는데.
<laughs> 공주님,
공주랑 공주 마마 납시오. 공주가 품위가 없구나. 어? 못해도 이 정도는 돼야지.
우리 운종이가 하면 잘할 것 같으네.
빨리 언니.
근데 운종이는 중전마마 역할이 딱 어울린다. 그리고 이게 경복궁이 어, 조선 왕조가 시작될 때가 천삼백구십이 년도 이제 이성계가 조선의 왕권을 잡으면서 이때 천삼백구십이 년 잡아가지고 한 삼 년 이후, 그때 당시는 처음에 왕권을 잡았을 때는 개성에 수도를 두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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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삼 년 이후에 여기 한양으로 옮겨와서 이곳에 이제 경복궁을 설립을 했지. 그러다가 어, 이게 천, 천오백구십이 년에 이제 임진왜란 전쟁이 시작되면서 이게 싹 불타버린 거야.
어, 정말요?
어, 이 경복궁이.
아, 어, 다시 이거 복원했구나.
그러다가 다시, 다시, 어, 이백 년 이후에 이제 다시 중건되고 점차적으로 복원되면서 지금 계속 계속 이렇게 새롭게 또, 어, 원래대로 좀 계속 복구해 나가고 있대.
음, 음.
음, 아직까지는 완벽한 복구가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음.
그림이 그려져.
이게 복도기거든.
저기 임금이 앉아 있는 것 같고,
응.
그리고 요게 신하들이 앉아 있고, 음, 음, 음.
어, 저 상에는 신하들이 앉을 거잖아요. 응? 뭐 회의하고 아침 조회 할 때.
나름대로 이게 다 뜻이 있어.
세상에. 전하.
중정마마니까 빨리.
저인이옵니다. 전하.
<laughs> 여전하네 우리 은정이가.
내가 얘기 하나 해줄까?
어.
어, 해줘봐.
악녀라서 지금 못 들어가게 돼 있는데.
안
진짜.
임, 나 자꾸 상상되잖아.
전화랑
임금이 막 뭐, 어?
어.
뭐 막 신문하다가.
<laughs> 개.
그래, 저승상은 그다지 죄가 없는가 하고 여기다 조선을 탁 태워버려. 어?
진짜 많이 봤네,
어?
어.
사극을.
아하. 내 이름이 무엇인고?
나올시다.
나는 왕 뒤에서 수발드는 미인이야.
이따 저녁에 내 처사에 들도록 해라. <laughs> 야, 변태가 뭐야, 임금인데.
아니,
어?
맞아, 그러더니 여기는 강녕전이라고 왕의 침전.
음. 음.
우리 은정이는 모든 걸 항상 상상을 하고 있어.
상상 속에 임금님의 그럼 얼, 이게 얼굴은 대충 어떤 감을 줘봤어?
<laughs>
임금님의 얼굴은 정광열 배우. <laughs> 어.
아, 그런데 그분을 좋아하는구나.
어, 나
배우들 중에서.
그래.
옛날에 그거 완전 팬이었어.
음,
음, 걸로 조금 좀 공주님들 조금 좀 가시라요.
연기가 진짜 대박. 어머, 우리 자, 예.
카리스마가 있지.
세상에 이렇게 행복할 수가. 음.
은정, 은정 씨가 사극을 많이 본다는데 혹시 뭐 이게 왕의 침실에 대해서 기억에 남는 그런 장면이 있을까요?
예. 어, 많이 보죠.
한번 좀 재미나게 이야기 풀어보시라요.
어, 어, 나는 그 <laughs> 제목은 생각이 안 나는데 요 앞에서 상궁이 그 이제 그 중전을 맞으면 왕이 잠자리 첫날을 치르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그, 그 왕비랑 관계를 해야 되는데 그 동작까지도 침 상궁이 알려주더라고요.
오, 진짜?
전하, 오른쪽으로 돌리시옵소서. <laughs>
미치겠다.
그런 것도 있어?
왕비가 그러다가 전하, 너무 급하시면 왕의 체면에 금이 가옵니다.
어.
서두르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왕이, 왕이 속상해. 물러가지 못할까?
어? <laughs> 나 그게 제일 인상에 남았거든. 그래서 엄마 왕은 어쩌면 저런 것도 자기 마음대로 못하나.
어, 자기 마음대로 못하고.
<laughs> 그게 가장 그게 나았고.
어, 아니 그것도 품위를 지켜야 되네.
응. 그러니까 왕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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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사랑을 나눠도 품위가 있더라고요. <laughs> 공주님은 뭐가 인상에 남았어요?
자, 날 거기 방 들어갈 때 이제 궁들의 그 이제 하녀들이 옆에서 샤워를 시켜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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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본 것 같아.
그 너무, 어,
샤워를 시켜주고.
네, 이렇게
어,
이만한 통에
음, 이
어,
앉혀놓고, 음,
장미를 다 뿌려가지고 다 이렇게 해주는 거? 그걸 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아유,
저기, 나 지금 여기 딱 내가 좀 앉아보니까 있잖아.
어,
이 궁궐이란 게 얼마나 삭막하고 그 권력의 기운이 느껴져요.
어, 어, 맞아.
거기서 막 왕은 살아남으려고 또 이쪽 상대는 이 왕의 권력을 뺏으려고 또 한쪽에서는 왕의 눈에 들기 위해서 그 궁녀들의 암투, 어, 막 이게 막 옆에서 막 다 그려져.
또 찾으려고 그러고, 딱 그렇죠. 또 아첨을 해야 되고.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조선시대 안 태어난 게 저기 다행이야.
다행이야.
너가 너랑 나처럼 착해가지고 궁궐에서 그냥 매장당하지.
다행이야. 어. 우리는 지금 시대는 뭐 남자의 선택을 받기보다도 오히려 우리가 선택을 해.
<laughs> 그렇죠.
어.
어머, 무섭다. 무서운 세상이다, 정말.
내 입이야!
어떻게 바로 이렇게 돌변할 수가 있어? 언니는 옛날 사극에서 진짜 악녀예요.
<laughs> 아니야.
이렇게 가다가도 전화만 나타나면 돌변하는 거야.
한번 해봐.
딱 이렇게 가다가
전화가.
잠깐만.
불쌍한 척. 어, 전화만 나타나면 당하는 척.
어. 자, 전화가 지나가고 있어. 전화가 지나가.
아니, 전화.
전하! 전하! 아이고, 다리가 삐었사옵니다. 아이고.
신발을
이러시면 안 되옵니다. 빨리 일어나시옵소서. 갑자기
꼭, 꼭 이렇더라고요. 뒤에서 막 엄청 못된 척 하다가 전화만 나타나면 되게
드라마가 나를 이렇게 망쳤어.
너무 웃겨. 단장님이 갑자기 서 있다고.
갑자기 날아와.
와, 근데 와, 여기 경치 봐.
너무 좋지.
아, 어떡하냐.
나무가 봐.
대박이다, 진짜. 음, 좋다.
옛날에는 공기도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지.
그렇지.
그때는 뭐 화학 공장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
어.
은하야, 저기 들어가봐. 버스 속에. 아, 진짜 나 잡아봐.
공주님이니까 꽃속에서 한번 사진 찍으라고. 둘이서 한번 날 잡아봐라 해봐.
근데 지금 여기가
어.
궁녀들 보게 되면은 또 이런데 이런데 숨어 있다가
네, 또 은정이 또 연기 시작한다. <laughs> 해봐, 둘이서.
미치겠다, 저.
어, 너무 웃겨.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야, 진짜, 은- 은정아, 노래 한 곡 좀 뽑아봐라.
달리 어깨 수 주이감을 자랑 마라.
아, 나 와.
쉬어간들 어떠리요. 한진이를 사랑해주오.
어때요? 재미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어,
우리 참에 한번 한복도 입었으니까 한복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응.
남북 한복 문화? 예, 우리 북한에서 한복을 입어봤어요.
한복?
어떤 때 한번 입어본 기억이 있어요? 우리 은하 씨나 은정 씨?
저, 저는 이런 한복은 못 입어봤어요.
그,
일반 한복은 못 입어보고,
음,
응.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전문대 잠깐 다닐 때 대학생 한복 있잖아요.
응, 응, 음,
그 외에는 한번 내가 이게 한복을, 일반 한복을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하루는 이제 집에 이제 장롱 있잖아요.
음.
장롱을 뒤졌는데 엄마가 옛날 결혼식 때 입었던 한복 있잖아요.
응. 은사지.
어,
은사지 반짝반짝.
은사지. 응.
어,
그걸 한번 이렇게 몰래 훔쳐서 입었다가 엄청 혼난 적이 있는데,
그랬어.
어. 그 북한에서 한복을 조선옷이라고 그러잖아요.
저 조선 치마 저고리.
조선저고리. 응.
음,
음,
그래가지고 그 북한 한복은 요것처럼 여기까지 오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게 쫙 퍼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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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밑에 꽃이 막 화려하고. 그래서 어 우리는 지금 막 뭐 구경 온다고 이걸 입었잖아요. 제가 그때 그 한복을 한 일 년에 한 두 번 입어봤던 것 같아요.
음.
거의 입을 일이 없지.
언제지? 거의
그게
특별한 날 외에는.
북한, 그렇죠. 북한에서는.
기동예술 선전대를 다닐 때
음,
음, 어,
행사를 해야 되니까
음, 맞아.
맞아요.
그 이제 가수들 그런 거 이- 입어라 해가지고 또 그걸 또 빌려 입었는데 우리 엄마가 어, 우리 딸 좀 하나는 꼭 해줘야지 해서 빨간 그 조선 한복을 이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 내가 그거 탈북하기 전에 딱 한 번 입고 집에다 두고 왔거든요.
응, 어, 어,
음.
아이고. 여기 남한에 오니까 한복이라 해가지고 사실 우리 북한에서 생각했던 그 조선 치마 저고리가 있는 줄 알았는데 다 개량 한복이야, 이게
음, 퓨전이에요.
음, 맞아요.
표준식으로.
음.
그리고 디자인이 다 다르고 뭐 색상이 다르고 뭐 다 시대별로 또 달라요.
음,
시대별 내려면서 개량되고.
맞아요.
좋지요?
설날에도 입고 추석날에도 입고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가고 그러더라고요.
어, 정말. 기본 이제 우리 민속적인 명절날에는 무조건 다 입고선 부모를 찾아뵙고,
음, 음, 맞아요.
근데 옛날에 진짜 그렇게 머리에 그, 테를 따서 이렇게 안 무거웠을까?
그리고 여기 너무 무겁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런 머리를 가채라고 해.
아, 정말 옛날에.
어, 가채인데 옛날에 이제 뭐 재인들이나 이런
음,
네.
사람들이 머리를 잘라서,
음,
아, 진짜 머리구나.
어, 그런 사람들 머리를 잘라서 깨끗하게 손질해서 그걸로 이제 가채를 만들었대요.
음. 아,
어, 그래서 그 가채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분을 또 그 머리를 통해서 다 나타내거든요.
음. 더 많이 탈수록.
그게. 이날치에 봄 내려온다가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몰라.
네? 이거요? 이날치에 봄 내려온다.
이날치에 봄, 봄 내려온다.
봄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봄 내려온다.
여기도 다 한복 입고 뭐 선, 여기 원래 선글라스 끼야 돼. 선글라스 빌려주나요? 이렇게 막 흔들대는 거야 그냥. 온다.
그냥 이렇게 해요?
오, 잘한다. 오, 오, 오. 한 대 맞을 것 같아. 봄 내려온다. 봄 내려온다.
지금 제가 어이없었을 것 같아요. 아니, 우리 여기 미리 왔었어야죠. 예쁜 복 입고 이렇게 앉아.
한 바퀴만 한번 돌아보면 안 될까요? 가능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이 가마가 푸짐하게 가마가 있어.
어머 세상에, 완전 똑같아. 우와, 뭐 여기는 현대식이고 여기는
어, 저도.
어, 와, 대박이다.
아니, 네.
한복은 지금 저보다도 더 예쁜 거 입었거든요?
네.
진짜 제가? 어, 네.
근데
단장님, 진짜 단장님 그거 같아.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지금 저기 밥을 짓다가 나온.
밥 짓다가 무수리로 밥 짓다가 공주님이 불러가지고 막 뛰어나고 내 아니 대비마마라 해놓고 나한테다가 다 돌려주고 이게 뭐야 도대체. 완전한 무술이잖아.
우리 은하씨는 진짜 뭐 해도 이쁘다.
아, 정말요?
어.
은하씨 한번 봄 내려온다 춤춰보세요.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막 흔들면 돼. 그냥 막 춤 막 춤.
빨리 해봐. 하나, 둘, 셋.
이거는 은정 언니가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같이 해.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단장님, 우리 그 미션 주세요. 이,
자, 요새 요새 유명한 이날치의 노래 봄 내려온다. 근데 거기서 춤 동작이 유명하거든.
예. 예.
네.
아주 제일 유사하게 멋지게 추는 사람한테 삼계탕 쏩니다.
어, 삼계탕! 오, 먹어.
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아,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오, 좋아, 좋아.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어.
감사합니다.
둘, 셋, 넷.
펴주네. 어.
넓어서 막았잖아. 이뻐라, 이뻐.
아니, 나, 나 오늘 왜 이러냐, 얘가.
아니, 너무 좋아서 그래.
한복을 입으면 약간 더 심해져야 되는데.
근데 나 옛날에도 똑같았죠, 단장님.
맞아, 똑같아, 은정이.
아, 안 변했죠?
안 변했어. 아, 재밌잖아, 은정이가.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공연을 하지 못해 한꺼번에 터졌나 봅니다. 힘들게 보내시는 많은 분들께도 자그마한 위로가 되셨길 바랄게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즐겁고 자유롭게 봄나들이도 할 수 있으니 목숨 걸고 탈북하지요. 제 방송 오늘 좀 심했죠? 서울을 사랑하는 방식이 좀 과해서 죄송합니다. 구독자님들, 임금님들 전하 용서하시라요. 다음에는 진짜 제대로 된 방송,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